화이트 초코, 예, 그냥 초코. 하필 이더리움에 꽂혀가지고 진짜 그 수익 난 거 다 날라가고 마이너스 갔다가. 네, 오늘은 어젯밤에 제가 계속 유튜브로 홈런볼 만들어 먹은 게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집에 지금 밀가루하고 재료들도 좀 유통기한도 얼마 안 남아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실패할 수도 있어요. <laughs> 홈런볼 안에 들어갈 크림 먼저 만들어 볼게요. 이거 레시피 보면서 해야겠다. 저는 베이킹 해보니까 조금 답답하더라고요. <laughs> 할 게 너무 많고 순서도 지켜야 되고 예민하고 좀 베이킹 안 맞는 것 같아. 근데 집에 재료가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일단은 해야 될 것 같아요. 요거 전자레인지에 돌려줄 거예요. 베이킹 잘하는 사람이 집에 살았으면 좋겠어. 로봇 같은 거. 너무 맛있겠는데 너무 하기 귀찮아. 사 먹긴 비싸고. 진짜 베이킹 잘하시는 분들 리스펙입니다. 요거는 화이트 초코 크림이에요. 보기만 해도 혈당 스파이크다. <laughs> 살짝 빨아먹어줘야죠, 이런 거. 냉장고에 집어넣고 올게요. 닦으면서 해야지. 이거 아니면 또 여자친구한테 혼나요 또. 난장판 지겼다고. 버터가 녹을 때까지 끓여주라네요. 진짜 베이킹의 세계는 신기한 것 같아요. 이제 요거를 좀 식혀줍니다. 네, 이 정도 식혔으면 이제 계란을 넣어줍니다. 저도 유튜브 보고 따라하는 거예요. 처음 해봐요, 처음. 진짜 베이킹은 정성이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. 뭐 한식, 일식, 중식 다 뭐 요리란 자체가 그 사람의 정성이 다 들어가지만 제 느낌엔 유독 베이킹은 진짜 정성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일단 공정이 많고 예민하고 계량도 막 해야 되고. 그래서 두 개 더. 레시피 곱하기 2 하고 있어요 지금. 바닐라빈.
된 것 같은데요? 이제 여기 넣어줍니다. 아우씨, 불안불안한데. 분무기가 없으니까 저는 물로 잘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봅시다. 잘 돼야 될 텐데. 좀 있으면 완성됩니다. 냄새가 너무 좋아요. 아, 미치겠다. 열어보겠습니다. 오, 약간 홈런볼 짜배기 같은데요? <laughs> 근데 나름 괜찮아. 나름 성공적이에요. 아, 냄새 너무 좋은데요, 진짜? 쫓겨난 거 하나 먹어봐야겠어요. 괜찮아, 나쁘지 않아. 이번에 좀 욕심내서 많이 짰어요. 구멍을 한번 뚫어볼까요, 이제? 제가 할 땐 망했습니다. <laughs> 앞에 깍지가 없어가지고, 깍지가 없고 점도가 좀 아쉬워서 오늘 성공률 60%. 일단 화이트 초코 홈런볼 바로 따야지. 왕 홈런볼이 나왔어. 아, 베이킹은 역시 어려워. 배우질 않으니까 어렵잖아요. 실패한 게 너무 많다. 이만큼 다 실패했어요. 약간 마가레트 같은 느낌. 이거는 제가 바로 먹어야겠어요. 실패한 거.
계란과자, 계란빵 맛나요. 고소해요. 겉은 진짜 홈런볼처럼 쫄깃쫄깃하고 안은 폭삭폭삭하고 모양만 예쁘게 나왔으면 좋았는데 베이킹 하면 할수록 아, 사 먹어야겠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드네요. 설거지도 많이 나와, 손도 많이 가, 잘하지도 못해. <laughs> 그래도 뭔가 성취감도 살짝 있어요. 뭔가 좀 개떡 같아 보여도. 실패한 거는 요 남은 소스에다가 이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난장판이 됐지만 화이트 초코, 그냥 초코 두 개 완성했습니다. 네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나쁘진 않은데 홈런볼이 낫다. <laughs> 아, 고생은 고생대로 했는데 결과물이 썩 영 마음에 안 드네요. 베이킹은 저랑 안 맞는 것 같습니다. 저거는 진짜 당 땡길 때 하나씩 좀 먹어야겠어요. 제가 한번 생각해보니까 요즘에 좀 더 약간 우울하고 막막했던 게 통장 잔고가 좀 떨어졌어요. 돈이 다 없어진 게 아니라 그 목돈을 좀 저금을 좀 했어야 되는데 코인에 넣었다가 일확천금에 눈이 멀어가지고 <laughs> 비트코인으로 이제 그냥 소소하게 용돈을 좀 벌다가 하필 이더리움에 꽂혀가지고 이더리움이 날아간단 말을 너무 많이 들어갖고 세뇌를 당해가지고 하필 또 어느 날에 이게 엄청 치솟는 거예요. 아, 그때 제가 못하면 큰일 날 것 같아가지고 올라탔는데 거의 뭐 전고점에 지금 물려가지고 마이너스 40%인가? 아, 그래가지고 지금 현금이 없어요, 별로. 그래서 일하면서 지금 생활비 벌고 있는데 속상하더라고요. 그리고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100몇십 프로 수익이 났는데 1년에 250만 원 공제가 되잖아요, 미국 주식은. 그거를 제가 한번 했어가지고 딱 2025년 되면 제가 익절을 좀 하려고 했어요. 근데 웬걸 2025년 딱 되자마자 이게 주주주주 떨어지더니 진짜 그 수익 난 거 다 날라가고 마이너스 갔다가 최근에 겨우 다시 한 20, 30% 수익 나긴 했는데 너무 속상한 거 있잖아요. 미국 주식은 실컷 벌어놨는데 다 날렸어. 코인은 욕심내다가 개처물렸어. 아, 진짜. 그러다 보니까 막 여윳돈이 없어가지고 지금 뭔가 더 불안하고 뭔가 더 답답하고 약간 그런 것 같아요. 좀 신기한 얘기 해줄까요? 제가 할아버지 산소에 성묘를 좀 드리고 왔어요. 할아버지 산소도 좀 깨끗하게 치우고 간단하게 상 올려가지고 제가 절도 드리고 했는데, 그러고 며칠 뒤에 제가 꿈을 하나 꿨단 말이에요. 근데 그때 제가 이더리움 들어가 있을 때란 말이에요.
마이너스 한 막 10% 막 그 정도밖에 안 됐을 때였어요. 근데 꿈에서 새끼 돼지 두 마리가 막 저를 막 유혹을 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막 쫓아갔어요. 새끼 돼지 두 마리를 막 열심히 쫓아갔는데 마지막에 이 새끼 돼지 두 마리를 딱 잡으려는 순간에 제가 핸드폰을 떨어뜨리면서 핸드폰 액정이 탁 깨지면서 돼지 두 마리가 도망을 가버렸단 말이에요. 그거 딱 깨고 나서 제가 뭔가 되게 찝찝한 거예요. 돼지 꿈은 되게 좋은 꿈인데 아, 좋은 일이 생기려나? 근데 잡지는 못했고 내 소중한 핸드폰은 깨져버렸어. 아, 이거 뭔가 손실 날 것 같다. 그래가지고 제가 어떻게 해야지 하면서 이제 고민이 많았는데 꿈보다 해몽이잖아요. 모르겠는 거예요, 이게 뭐 어떤 꿈인지. 근데 그냥 좀 안일하게 있다가, 그런데 갑자기 며칠 뒤에 이더리움이 마이너스 10%에서 플러스 10%까지 쫙 올라가는 거예요. 아, 그래가지고 제가 그 꿈이 막 생각나면서 아, 이거 어떻게 하지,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는데 사람 욕심이 눈이 멀게 한다고 뭐 1000까지 간다 막 이런 말이 있어가지고 아, 드디어 가는구나, 드디어 달리는구나 싶어가지고 제가 가만히 놔뒀거든요. 근데 그랬는데 갑자기 쭉쭉쭉 떨어지더니 며칠 지나도 쭉쭉쭉 떨어지더니 지금의 마이너스 40%까지. 테슬라는 또 플러스 100 몇십 프로에서 마이너스까지 뭐 최근에 조금 올라왔긴 했지만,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새끼돼지 한 마리가 테슬라 주식 수익 났던 거였고 새끼돼지 한 마리는 이더리움 한 10% 수익 났던 거, 그거였던 것 같아요. 그 두 개를 놓쳐버린 것 같아요. 핸드폰 깨진 게 처음 울린 거. 아, 그때 할아버지가 저한테 사인을 주신 거였는데 제가 눈치 없이 나오지도 못하고, 와, 진짜 내 손가락을 자르고 싶다라니깐요. 아, 욕심에 눈이 멀어가지고 진짜 그냥 팔았어야 되는데, 진짜 밤마다 베개 내려치면서 진짜 이불 걷어차고 막 <laughs> 잠도 안 오고 막 며칠 그렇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진짜 볼 때마다 한숨 나와. 미치겠어요. <laughs> 받아들여야죠 뭐. 열심히 모아서 집 지을라 했는데 지금 집 짓기는 개뿔 지금. 그래가지고 요즘에 막 컨텐츠도 좋지만 지금 돈도 좀 벌어야 돼가지고 지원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아, 모르겠어요. 막막하다. 여러분들도 지금 코인 하셨으면 꽤 물리셨을 텐데 <laughs> 일찍 들어가신 분들 아니면 미국 주식도 요즘 많이 떨어졌고, 그러니까 지금 같을 때 코인이랑 미국 주식 조금씩 조금씩 담았어야 되는데 너무 좋을 때 담아가지고 지금 그게 너무 아쉬워요. 잘 되길 빌어야죠. <laughs> 열심히 돈 버는 수밖에 없다. 지금은 빨리 일을 해야 된다. 열심히 착실히 돈 저금하는 게 최고인 것 같기도 하고 이럴 때는. 근데 또 한편으로는 저금만으로는 우리가 또 살아가기가 좀 막막하잖아요. 재테크는 필수니까. 요즘에 그래서 이더리움이 하도 욕을 먹고 있잖아요. 막 개더리움, 일더리움, 막나리움. 그냥 이더리움에 그냥 적금 넣어놨다 생각하고 <laughs> 한 5년 바라보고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테슬라는 제 생각에 연말까지는 그래도 좀 올라가지 않을까 다시. 그때는 진짜 익절할 생각입니다. 아, 몇 번을 익절을 안 해가지고 제가 진짜 수익을 몇 번을 날렸는지 몰라요.
보니까 진짜 재테크는 욕심을 부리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연장선으로 마음을 비우고 진짜 그냥 오래 묵혀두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, 진짜. 제 메타 같은 경우에도 제가 526달러에 팔았거든요. 근데 저번에 보니까 700달러까지 찍었더라고요. 최근에는 다시 600달러인가까지 내려왔긴 했던데 제가 526달러에 팔았으니까 20, 30% 더 벌 수 있었는데 근데 그때는 제가 돈이 좀 급했어요. 그때 익절을 좀 했죠. 그 외에 이제 뭐 아마존, 구글, TSMC, ASML 이런 것들 다 익절하고 팔았었고, 뭐 근데 크게 많이 번 건 아니고, 그래도 여태까지 재테크 했던 것 중에서 다 익절했었어요. 부동산은 제가 투자 안 하고 있고 돈도 없고 이래서 지금 만약에 돈 있으면 저는 좀 사고 싶은 주식도 꽤 있고, 코인은 조금씩 조금 아주 진짜 조금 조금씩 매집을 하고 싶긴 한데 돈이 없어요. <laughs> 돈 벌어야 돼요. 돈을 벌려는 건 막 부자가 되고 싶은 그런 마음보다는 노후가 걱정이 돼서, 당장에 젊을 때는 제가 막 일하면서 어떻게든 먹고 살겠지만 노후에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하잖아요. 그리고 또 부모님 아프시면 또 그런 병원비나 또 이런 것도 좀 챙겨야 될 테고, 저는 결혼도 안 했고 자식도 없으니까 제 노후도 챙겨야 되니까 그런 걸 하려면은 지금 뭐 저금해서 돈 모으는 거 중요하지만 부동산이 됐든 코인이 됐든 뭐 주식이 됐든 뭔가를 해서 좀 마련을 해놔야 되는 것 같아요. 쉽지 않네요, 사는 게. 그래도 진짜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은 빚이 없는 것만으로도 정말 감사하고, 잠잘 공간이 있고 먹을 게 있고 그 모아둔 목돈이 조금 있고, 그것만으로도 내 인생 그래도 실패는 아니다 라는 생각으로 살고 있어요. 뭐 남들하고 비교하면 끝도 없죠. 뭐 친구들은 막 30평, 40평대 아파트, 신축 아파트 들어가기도 하고, 막 차도 좋은 SUV 이런 거 타고 다니고, 외제차 끌고 다니는 친구들도 있고, 아니면 벌써 애를 둘이나 낳아서 막 초등학교 보낸 친구들도 있고, 뭐 그런 친구들에 비하면 제가 자산이 정말 적죠. 결국에는 내가 뭐 얼마나 더 있고 적고 이런 거는 다 비교해서 오는 것 같아요. 아싸리 그냥 주변의 친구나 뭐 지인들 뭐 얼마 있고 이런 거에 관심을 안 가지는 게 저는 마음 편한 것 같아요. 뭐 눈에 보이는 게 좀 있긴 있지만 뭐 그냥 굳이 관심 안 가지려 하고, 또 저는 명품 이런 거 별로 관심 없거든요. 친구들 막 명품 차고 막 명품 옷 입고 해도 별로 멋있는지도 모르겠고 저는. 근데 이제 뭐 자산을 얼마 모았다 이런 얘기 한 친구 있으면 좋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죠, 솔직히. 근데 그만큼 그 친구는 돈 많이 주는 회사에 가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준비했었을 거고, 또 열심히 일을 했을 거고, 열심히 번 돈으로 또 재테크도 열심히 했을 거고, 다 이유가 있는 거니까 막 그렇다고 너무 배 아파할 필요도 없는 것 같고. 살짝 부러운 거는 제가 아는 사람의 지인이 20대밖에 안 됐는데 서울에 되게 잘 사는 집 딸이에요. 근데 그분이 한 달 용돈이 300만 원이라 하더라고요. 웬만한 직장인 월급보다 많아. 용돈이 20대가 용돈이 300만 원. 와, 클래스가 달라. 참 부모 잘 만난 것도 덕이에요, 덕 진짜. 윤회 사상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뭐 전생에 덕을 잘 쌓았는지 참 그것도 다 타고난 복이죠 뭐.
저는 사실 저희 집은 뭐 찢어지게 가난한 것도 아니고 뭐 대단히 잘 사는 집도 아니었지만 평범한 집이었지만 그래도 나름 부족함 없이 잘 자라왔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제가 알바는 했어야 됐고요. 그래서 한 번씩 이런 생각 들었어요. 알바하면서 막 너무 힘들 때 있잖아요. 막 취업도 잘 안 되고 알바도 너무 힘들고 또 유난히 그날 되게 힘든 일이 있었고 거기다가 부모님하고 좀 마찰도 있어가지고 되게 기분이 안 좋은 날 되게 철없는 생각을 한 적이 있거든요. 여기 다 말씀 못 드리지만 또 아버지랑 관련해서 좀 가정사가 좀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부모님을 원망한 적도 있어요. 나를 이렇게 건강하게 낳아주고 먹여 살려준 것만으로도 감사한 일인데 사실 한편으로는 우리 부모님의 의지로 날 낳으신 거고 부모로서 자식이 온전하게 자라날 수 있게 해주는 건 저는 부모의 당연한 역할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제가 아버지와의 그런 가정사 이런 거 생각하면 나는 왜 태어났을까 이런 생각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. 또 특히 그때 되게 삶에 있어서 되게 힘들었어요. 우울증도 심했었고 왜 나를 낳았을까, 나를 왜 태어나게 했을까, 내가 이렇게 고생할 거면 왜 나를 낳으셨을까, 내가 인생에서 되게 재밌어하고 행복한 것도 별로 못 느끼는데 살아가는 게 속죄 같은데 막 부모 원망을 한 적도 있었거든요. 참 못났었죠. 진짜 못났었고 그런 생각 든다는 자체가 부모님 가슴에 못 박는 거고, 근데 솔직한 마음으로 그런 생각 한 적 있어요. 정말 잘 사는 친구들 보면 부럽고 나는 왜 설거지하면서 이렇게 개고생하고 있었나 싶기도 하고 앞으로 살아갈 날이 구만리인데 답답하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렇게 생각하니까 그런 생각이 좀 사라졌었어요. 역지사지로 생각해보니까 말이죠. 내가 태어나고 싶지도 않아서 태어났는데 나를 태어나게 만드셨으면서 라고 원망을 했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우리 부모님이 자식을 낳았을 때 왜 하필 내가 낳았을까? 내가 아니라 다른 멀쩡한 놈이 낳았다면 좀 더 우리 부모님이 행복했지 않을까? 나보다 더 잘생기고 키도 크고 나보다 공부도 잘하고 부모님 말씀도 잘 듣고 자기 밥벌이도 잘하는 그런 싹싹하고 더 사랑스러운 아이가 나왔으면 우리 부모님이 지금처럼 아들 걱정에 답답해 하시지 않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 되게 미안하더라고요. 내가 그때 정자일 때 꼬리를 좀 덜 흔들었다면, 옆에 가는 정자한테 양보를 했다면 우리 부모님이 좀 더 행복하셨을까, 효도를 많이 받았을까, 그런 생각 드니까 참 뭐 누굴 원망하고 자시고 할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때 정신을 바짝 차리면서 막 힘들고 괴롭고 막 우울증 때문에 힘들고 이럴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들 뻔 하다가도 안 해요, 잘. 역지사지 생각하면서. 재테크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왔네요. 앞으로 재수 없으면 70년 더 살 텐데 얼마나 많은 노동을 해야 되고 그 노동을 하기 위해서 얼마나 경쟁을 해야 되고 노동을 하지 않으려면 한 60, 50 전까지 얼마나 많은 돈을 좀 축적해 놔야 될지 모르겠네요. 저 인생에 대한 정답을 모르겠어요. 그냥 멀리 안 내다보고 하루하루 그냥 할 수 있는 일 하면서 최선을 다하는 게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아닐까 싶어요. 멀리 내다보고 다 계획해서 사는 게 내 뜻대로 안 될 수도 있고 저는 그 정도로 똑똑하지도 못하고, 그래서 아무튼 우리는 돈을 벌면서 부업이나 재테크 이런 걸 좀 해야 된다. 뭐 나는 솔로 같은 연애 예능에 나오듯이 막 한 달에 막 1억씩 벌고 막 한 달에 몇 천만 원씩 버는 사람들은 논 얘기겠죠.
다른 메타버스에 있는 사람 얘기 같아요. 근데 서울에 가면 그런 사람 정말 많겠죠. 한 달에 막 5천만 원씩 벌고 막 대단한 분들 많죠. 그렇게도 안 바란다 진짜. 그냥 내 밥벌이만 잘 하면서 제 직업에 만족하면서 소소하게 그냥 저는 밥 한 번 하나 먹으면서 영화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하거든요. 무탈하게 건강하게 살다가 그냥 확 갔으면 좋겠어요 저는.